안녕하세요. 보고 사서 바로 올려버리는 씨바이올린의 올린언니. 네, 오늘은 드디어 자라 세일 때 샀던 아이템들을 저희 보여드릴 시간입니다. 근데 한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망했어요. <laughs> 망했다고요. 이번, 자, 이번 자라 세일은 완전 개망했어. 어, 제가 음, 거의 거의 오십 개, 오십 개를 담아놨다가 오십 개를 담아놨다가 삼십 개로 이렇게 줄인 상태에서 그 바로 결제를 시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laughs> 결제를 시도했는데, 어, 일곱 개만 달랑, 꼴랑 일곱 개만 결제에 성공을 했어요. 그 중에서도 그 일곱 개 중에서도 두 개는 저한테 기존에 있던 제품들이에요. 하나는 교환을 하기 위해서였고, 하나는 이제 친구가 가져가 버리는 바람에 어, 자꾸 그게 계속 눈에 밟혀. 그 원피스가. 아, 준 게 너무 아깝고, 그렇다고 다시 달라고 하기도 뭐하고. 그랬는데 마침 세일을 하길래 다시 재구매를 한 케이스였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제가 산 거는, 어, 세일 때 구매해서 성-, 구매에 성공한 건 다섯 개밖에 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지금 도착하고 나서 제가 바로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어, 영상 이번엔 좀 망했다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망한 템을 어떻게 보여드릴까 말까 보여드릴까 말까 했는데 망했어도 보여드리자. <laughs> 그래서 사실은 그 도착하자마자 저는 다시 장바구니를 열고 혹시 다시 들어온 게 있나 없나 이러고 살펴보는 와중에, 어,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모든 아이템들이, 그리고 wishlist에 올려놨던 그 모든 아이템들이 전부 다 다 품절, out of stock 이라는 아주, 어, 고약한 그 단어들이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싹 다 지워버리고 다시 담았어요. 다시 아주 새로운 마음으로 장바구니에다가 세일 아이템들을 하나하나 다시 담았지. 다시 담았다고요. 그래서 다시 담은 아이템들이 이번 주 토요일 날 다시 옵니다. 또 옵니다. 그래서 그때 오, 이번 주 토요일 날 올 때까지 기다릴까 하다가 그러면 영상이 또 너무 많이 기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선적으로 좀 보여드리자라고 해서 이제 먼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린넨 스트라이프 원피스입니다. 바로 요겁니다. 짜잔! 짜잔! 근데 사실 딱 보면은 예쁩니다. 그냥 봤을 땐 정말 예뻐요. 예쁜 아이템이에요. 절대 미운 아이템이 아니고 나쁜 아이템도 아니고 잘 나온 아이템입니다. 예뻐요. 예쁘고 이 블루 스트라이프 무늬와 이 골드 버튼, 그리고 골드 버클과의 그 조화가 굉장히 나름 고급, 고급스럽, 고급집니다. 나름 고급진데, 어, 제가 실수한 게 있어요. 제가 살이 좀 빠지다 보니까 애가 너무 자만을 한 거지. 항상 M 사이즈를 사다가 <laughs> 허리가 잘룩하네요. 나 요즘 허리 좀 들어갔는데 S 사이즈 맞을 것 같은데 스몰 사이즈를 시켰지요. 아주 건방진, 건방짐이 끝이 없지 않습니까? 너무 건방졌던 거지. 딱 입어봤더니만 어머 세상에 허리가 낑겨. <laughs> 어 세상에 세상에. 배에다 원래 힘을 주고 뭔가 뭔 옷을 입질 않는데 배에 힘을 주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딱 입는 순간 어우, 지읒됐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요거를, 어, 사이즈를 어떡하지? 그 사이즈를 바꿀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어, 요게 out of stock이에요. 사이즈를 바꿀 수가 없어요. Out of stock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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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할까, 어떡할까, 이거 반품을 할까? 지금 솔직히 고민 중입니다. 근데 얘를 오픈해서 입으면 또 괜찮거든요. 얘를 오픈해서 그 로브처럼, 로브처럼 입으니까 반바지에 아니면은 그 청바지에다가 그냥 그 탑, 탑이나 니트, 아, 탑 하나만 입고 그냥 요것만 걸쳐줘도 괜찮겠더라고요. 아니, 그리고 괜찮아, 그렇게 입으니까. 그래서 아, 그렇게 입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 되게 디테일 예쁘게 나왔습니다. 근데 살짝 저한테는 더운 감이 있어요. 린넨이고 그렇게 두께가 두껍지 않은데 워낙 길다 보니까, 워낙 길다 보니까 어, 저한테는 살짝 덥더라고요. 근데 모르지 뭐. 입고 나가봤어요. 알지. 그리고 되게 라인도 되게 예쁘게 빠졌어요. 허리가 A라인으로 쫙 퍼져 있기 때문에, 허리는 잘록하고 쫙 빠져 있기 때문에, 저 분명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허리가 좀 낑긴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으면 되게 날씬해 보입니다. 어, 내가 불편해서 그렇지. 내가 숨을 못 쉬고는 내가 불편해서 그렇지. <laughs> 그냥 봤을 때는 꽤 날씬해 보여요. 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오픈해서 입는 게 <laughs> 숨을, 배는 숨을 쉬어야지. <laughs> 배 계속 힘을 주고 있으니까 못 살겠더라고. 린넨 화이트 자켓을 사려고 했었는데 그 마음에 드는 자켓이 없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 자켓하고 또 다른 자켓이 하나가 있었는데 어, 그 자켓이 너무 빠르게 품절이 되다 보니까 제가 그냥 이렇게 얼렁뚱땅 이거를 그냥 같이 주문을 해버렸죠. 근데 이게 리넨 블렌드 스트레이트 블레이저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이게 리넨이래. 어, 소재를 확실하게 제가 어, 보지 않은 거지. <laughs> 덥습니다. <laughs> 더워요. 지금 입기는 굉장히 덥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목, 목 뒤에도 뭔가 이물질이 좀 묻어있고, 그리고 목 뒤뿐만 아니라 뒤에도 막 그, 그 긁힌 자국도 있고, 어, 좀 그렇습니다. <laughs> 좀 조금 그래요. 그래서 되게 많이 구깃구깃 꾸깃꾸깃해져 있는 상태인 거고, 그리고 지금 여기, 어, 보시면은 겨드랑이 부분도, 겨드랑이 부분도 지금 막 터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무리 저한테 잘 어울린다 하더라도 요거는 반품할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어, 반품을 해야 됩니다. 너무 더럽게 뭔가 많이 묻어있어요. 오염, 오염물질이 너무 많이 묻어있어서 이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냥 아이보리 느낌인데, 음, 너무 노란기가 가득한, 지금 화면에서보다 훨씬 더 노란기가 가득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근데 뭐 여기저기 맞춰서 그냥 자켓이고 블레이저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매칭하기는 좋죠. 매칭하기는 좋고 다 좋긴 한데, 여기 지금 워낙, 워낙에 오염도 너무 많고 오염 상태도 너무 심각하고 <laughs> 그리고 너무 그 기스나 있는, 이게 비스코스 원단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린넨에다가 비스코스가 섞여 있다 보니까, 그리고 되게 그 스크래치가 너무 많아요.
스트랩 드레이프 bodysuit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깔별로 제가 담아놨다고 자랑을 했었는데 이게 <laughs> 요거밖에 안 남았어. 요거밖에. 하얀색밖에 없었어요. 까만색이랑 그 분홍색은 전부 다, 다 나가버려서. 근데 요것도 S 사이즈인데도 되게 크, 크더라고요. 크게 나왔더라고. 아, 정말 가슴 없는 사람 자라를 사겠나? 음, 요거는 그냥 이너로 입기에는 딱 좋은 옷이라서 요거는 구매를 한 거 보여드리고요. 음. <laughs> 이거가 이제 제 친구한테 뺏겼다는 그 원피스예요. 이거 그 예, 예전 영상을 보시면은 요 위에 제가 예전 영상을 걸어 놓을 텐데 거기서 보시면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여기는 되어 있는 거고요. 제가 그때 샀던 것보다 한 치수 더 작게, 그때는 그 미디움 사이즈를 샀었는데 저한테 좀 컸었거든요. 그래서 친구한테 줬던 거야. <laughs> 근데 요거는 그거보다 치수를 좀 작게 해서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어, 저한테 딱 맞아요. 그, 그, 그 한번 보여드렸던 옷이기 때문에 요건 딱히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나머지 하나는 버클 레더 스트랩 샌들입니다. 요걸 샀어요. 요, 요 아이템. 약간 피셔 샌들 같은 느낌이죠. 근데, 근데 올 봄부터, 올 특히 올해는 그 제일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플랫폼이에요. 플랫폼 힐. 하다못해 샌들도 전부 다, 다 플랫폼이고, 그 스트랩 바라고 하죠. 스트랩 바도 플랫폼으로 나오고, 그 진짜 힐, 이거 완전 옛날에 우리가 말하는 쉽게 말하면 통굽. 통굽으로 된 그 제품들이 워낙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운동화에도 플랫폼, 힐에도 플랫폼, 샌들에도 플랫폼, 스트랩 바에도 플랫폼, 전부 다 다 플랫폼이 나오는데 요거는 어느 정도의 그 굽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적당한 플랫폼, 전 너무 높은 거는 잘 못 신겠더라고요. 진짜 잘 자빠지거든요. 무게 못 잡아가지고. 근데 얘 너무 이쁘게 나왔죠. 발 진짜 크다, 그죠? <laughs> 발 정말 크네. 제가 이거 이백오십오를 샀습니다. zara는 이백오십이 없잖아요. 왜 없는 거야 도대체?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샀는데 색깔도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우선은 가-, 신어보면은, 어, 이 쿠션감이 굉장히 좋아요. zara가 언제부터 이렇게 신발이 잘 나온 거야? 쿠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중 쿠션이 되어 있어요. 여기 아래에 outsole에 하나 있고 그 위에 쿠션을 하나 있어. 그래서, 어, 발바닥의 피로감이 좀 덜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발바닥의 피로감은 덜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근데 이제 단점이 있어. 이게 그 벨크로 같은 걸로 되어 있으면 신을 때 굉장히 편하긴 하겠죠. 신을 때 굉장히 편하긴 한데 제가 발목이 두꺼워서 발볼이 두꺼워서 이게 한 번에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신을 때마다 <laughs> 얘를 버클을 이렇게 벗겨서 신어야 된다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안 그러면은 이 가죽이 너무 늘어날 것 같아서 잡아주는 효과를 못 할 것 같아요. 음, 그것 빼놓고는 요거는 정말 잘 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요거.
그 다음에 구매한 게 바로 이 가방이에요. 요 드레이프 토트, 토트백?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뭐라고 하죠? 이게 라피아실이라고 하잖아요. 요즘 라피아백 많이, 여름에 많이 들잖아요. 라피아백. 근데 이게 색깔이 그 까만색하고 그 다음에 베이지색, 원래 라피아실 색상 있잖아요. 그런 베이지색하고 두 가지예요. 근데 여기 물건을 담으면 이렇게 쭉 내려앉아서 이렇게 삼각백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잡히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그냥 통, 물건을 그냥 쫙 넣고 다니면은 이렇게. 제가 지금 이거를 바로 라벨을 안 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이게 얘가 너무 음, 여기가 요거를 잠그는 데가 너무 뻑뻑해서 이거 한번 매장 가서 이거가 있으면 그거를 바로 교환을 하고, 안 그러면은 그냥 바로 매장에도 없으면 그냥 요거는 바로 구-, 그냥 요거는 택을 떼버리려고요. 어, 요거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우선 가볍고요. 우선 까만색이라서 여기저기 매칭하기가 너무 쉬울 것 같고, 라피아백은 제가 워낙에 라피아로 가방을 몇 개 뜬 게 있어, 라피아 실로 몇 개 뜬 게 있어가지고 하고 있었는데 지금 어, 이렇게 가죽끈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걸 삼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한 거면은 나름 괜찮게 구매를 한 것 같아서, 어, 실, 실을 사더라도 라피아 실이 그렇게 싼 실이 아니기 때문에, 어, 라피아 실을 사고 뭐 이, 이 부자재 같은 거 사더라도 삼만 구천 원 넘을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요거는 그냥 바로 구매했습니다. 음, 요거 근데 마음에 들어요. 요 백은 정말 휘뚜루마뚜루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잠근 장치만 조금 보완이 된다면 요게 훨씬, 요거 정말 괜찮게 여름에, 여름에 잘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아이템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 실은 <laughs> 신상도 결제를 했다고, <laughs> 신상도 골랐다고. 그래서 세일 아이템 또 이번 주 토요일 전에 도착하면은 또 바로바로 찍어서 또 바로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아이템 도착하면 또 바로 올려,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